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말씀과 기도로 경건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며 예수님의 고창, 고통에 동참하는 사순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가장 위대한 희생사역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아버지의 영광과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가장 위대한 희생의 사역을 펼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일주일 전의 상황입니다. 유월절에 예배드리기 위해 유월절 하게 되면 우리나라의 설 명절 같은 것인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 중에 헬라 사람 몇 명이 갈릴리 벳새다 출신인 빌립에게로 와서 요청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에 빌립은 동무 안드레와 상의하였고 이어 두 사람은 함께 가서 예수님께 그 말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은 두 제자로부터 헬라인들이 자신을 만나고 싶어한다는 말을 듣자 자신에게로 오는 사람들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만났고 즉시 가르치기를 시작하셨습니다. 가르침의 시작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인자는 Son of Man으로 문자적으로는 사람의 아들인데 인자는 예수님을 지칭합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오늘 자신을 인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을 일컬어 인성이 강조될 때 특별히 사용한 호칭이 바로 인자입니다. 자신이 메시아로서 심판주로 오신 것을 강조한 것을 인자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자하면 종말론적인 메시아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하신 이 가르침은 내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잘 들어라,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죽음의 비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희생하지 않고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사람의 생명을 얻었습니다. 희생을 통한 영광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영광을 먼저 구하지만 예수님은 영광의 십자가를 먼저 구하셨습니다.
십자가는 고대 로마인들이 범죄자들을 처형할 때 사용하던 도구였는데 오늘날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과 죽음을 상징하는 표식이 되었습니다. 로마는 이 형벌을 반역이나 살인, 또 폭동, 정탐, 스파이죠. 또 해적질이나 폭력적인 강도 행위를 처벌하기 위해 도입하였습니다. 그 대상은 로마 시민을 제외하고 노예나 범죄자들, 또 로마 통치에 위협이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십자가형이 언제 없어지게 되는가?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즉위하고 이 황제가 그리스도교로 개종을 합니다. 그 다음인 에이디 삼백삼십칠 년에야 이 십자가형이 폐지되었습니다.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은 고대 세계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치욕적인 형벌이었습니다. 잔인한 형벌이죠. 십자가형에 처해질 사람들은 자기가 달릴 그 형구를 지고 처형장을 향해야 했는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이 온전한 십자가의 모양의 틀을 달고 가는 것이 아니라 가로막대만 지고 가는 것이 일반적인 예였습니다. 대개는 처형장으로 가기에 앞서 먼저 금속이나 뾰족한 쇳조각이 박혀있는 가죽 채찍으로 심하게 매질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처형장에 도착해서는 옷을 완전히 다 벗기고 지고 간 막대에 손이나 손목에다 못을 박았습니다. 그런 후에 땅에 이미 이렇게 고정, 수평으로 고정되어 있는, 이 똑바로 고정되어 있는 막대에 지고 온 이 가로의 막대를 함께 연결해서 부착해서 발에다도 동일하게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서 여기에 이제 그 죄목을 적은 팻말을 목 근처에 달거나 이 위에다가 죄패를 붙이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심하게 매질과 못질을 당했, 당했기에 힘이 없습니다. 감당할 수 없도록 그 체중이 누르는 무게 때문에 밑으로 처지게 되고 햇빛에 장시간 노출되어 있는 것 등으로 인하여 출혈이 일어나고 탈진이 생기죠. 온몸에 피와 물을 다 쏟으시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고열이 생기고 갈증이 일어나서 서서히 죽어간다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서 종래에는 의학적인 사망은 심장마비로 죽게 되는 것이죠. 간혹 죽음을 재촉하기 위해 곤봉으로 다리뼈를 부러뜨리기도 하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는 이 형벌은 공공장소에서 행해졌고 본보기로 사람들에게 경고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시의 법에 따라 이 로마 총독 빌라도의 명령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다라고 그 명패에서 보여주듯이 예수님이 로마 통치에 위협이 된다는 어떤 정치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처음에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를 덮어씌워 사형을 결의하였지만 증인 두 사람을 얻지 못해 스데반처럼 돌로 쳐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빌라도의 법정에 고발하게 되죠. 빌라도의 법정에서는 예수님의 죄목을 백성들을 미혹했다. 그리고 세금을 내지 말라고 하였다. 그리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칭하면서 로마 황제에 대항했다는 반역죄를 덮어씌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리게 되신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은 구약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게 된 직접적인 원인은 인류의 죄 때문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한 것인데, 더 나아가 나의 죄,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이 사실이 믿어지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본문 우리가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엄청난 열매를 맺는다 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열매는 사람의 생명이었습니다. 생명을 얻으려면 우리가 씨를 뿌려야 되는데 그 씨앗이 곧 예수님의 목숨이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의 목숨이 한 알의 밀알이 된 거죠. 예수님은 자신이 먼저 희생하고 먼저 죽으심으로 사람을 살리는 열매를 거두셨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목숨을 부지하고자 다른 사람을 해치기도 하며 또 책임을 떠넘기고 도피하기도 합니다.
한 재미있는 일화가, 일화가 있습니다. 한 곤충학자가 개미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 그가 개미들이 집단으로 모여 사는 곳에 나무 젓가락을 구멍에 넣고 그곳에 불을 붙였습니다. 불이 났을 경우 개미들이 과연 어떻게 대처하는가를 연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자 아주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불을 끄는 방법을 몰라 당황할 것이라는 어떤 예상을 깨고 개미들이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맨 처음 불을 발견한 개미가 자신의 몸을 불 속으로 내던졌고 이어 다른 개미들도 차례차례로 연속적으로 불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러자 불꽃이 마침내 점점 약해지더니 종래에는 불이 확 꺼져버렸습니다. 개미의 몸을 이루고 있는 이 키틴질이 불에 타면서 불꽃을 줄이는, 불꽃을 꺼뜨리는 소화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희생에는 생명을 살리는 값진 열매가 뒤따르는 법입니다. 하물며 미물도 이러할진대 우리 예수님이 먼저 죽으심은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가장 위대한 희생의 사역이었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입니까? 여러분, 옳은 일을 위해서는 우리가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온 목적이 있겠죠? 오늘 예수님은 자신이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다. 죽으려고 왔다. 그것은 십자가상에 자신의 목숨을 내어드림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함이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자신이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이 희생정신, 이 희생은 정말 값진 것입니다. 이 죽음의 비밀을 예수님은 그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섬기는 사람은 내가 있는 곳에 함께 있게 되리라. 이렇게 하시면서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높이시리라. 이렇게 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고 싶어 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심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스스로 먼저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구원은 심판이 우리를 죽이지 못하도록 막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묵과할 수가 없어서 심판하시지만 자신의 자녀를 죄 가운데 그냥 죽게 내버려둘 수가 없었기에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갈보리 십자가, 갈보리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 밖에 외곽에 있는 그 처형장을 우리가 갈보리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는 골고다라고 하죠. 이 갈보리 십자가로 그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갈보리, 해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 아니면 누가 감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지금 내 마음이 무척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할까? 아니다. 나는 이 일 때문에 이곳에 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희생과 고난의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아시고 마음이 괴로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말도 할 수 없고 가능하면 고난이 지나가기를 바라셨던 것이죠. 오죽하면 아버지께 그때를 면하게 해달라고 간구하셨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희생과 고난을 당하려고 이때에 왔음을 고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영광을 받을 때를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영광의 과정 또한 알고 계셨습니다. 씨앗과 열매, 죽음과 생명, 간구와 응답의 모든 과정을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고난과 희생 뒤에 영광이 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아버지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해달라고 간구하셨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드러내십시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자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렸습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거기에 서서 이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 중에 더러는 천둥소리라 하고 어떤 사람들은 천사가 말했다 이렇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다. 지금은 이 세상이 심판을 받을 때이고 이제는 이 세상의 통치자가 쫓겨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땅에서 들려서 올라갈 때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 것이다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당하실 자신의 죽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미리 암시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심판을 예고하시고 자신의 죽음이 어떠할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희생의 죽음을 당하시지만 사실은 그 죽음이 영광된 죽음이요 세상의 권세를 물리치고 심판의 권세를 행하기 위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가장 위대한 희생의 사역이었습니다. 이상희 목사님의 홈런이라는 책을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인의 삶을 야구만큼 잘 보여주는 운동경기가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야구에 보면 희생이라는 용어가 등장합니다. 희생 번트, 희생 플라이, 자기가 죽어 팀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팀이 위기에서 구출하는 방법이 또 투수를 사용하는데 그때 등장하는 투수가 구원 투수입니다. 또 홈에서 출발한 주자가 일, 이, 삼 루를 돌아 다시 홈으로 들어오지요. 우리의 본향에서 우리가 태어나서 인생을 살다가 다시 본향으로 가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는 것입니다. 야구 경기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만들지 않았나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죽음은 die, expire, 숨을 거두었다. 이 정도는 알아들으시죠. lose life, 생명을 잃었다 또는 패스 어웨이라고도 하는데요. 지나갔다라는 뜻이죠. 하지만 우리말에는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돌아갈 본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예수님은 영생을 주시기 위해 가장 위대한 희생 사역을 펼치셨습니다. 구약에는 모세가 광야에 놋뱀을 높이 들었었는데 이게 바로 예수님을 보여주신 예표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아니 이방인, 이방인이었던 이 헬라인들이, 더 나아가 지금 우리들이 예수님 자신을 믿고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목적이 있는데 내 인생은 과연 무엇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왔는가 한번 이 시간 되짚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것을 소명이라고 합니다. 만세전에 나를 지으시고 부르셨습니다. 부르신 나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예수님의 가장 위대한 희생 사역을 기억하시면서 소명을 새롭게 발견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준비.